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영입니다. 자, 오늘도 월요일입니다. 다시 시작해야죠. 여러분, 하루아침에 실력은 늘지 않습니다. 하루아침의 실력이 아니라 매일매일 습관처럼 하다 보면 여러분의 실력이 늘어요. 정말 늡니다. 늘어요. 꼭 저랑 같이 하시죠. 7월 15일 날 월요일입니다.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영과 함께 한번 가보시죠. 자, 24년 지방직 9급 문제 한번 볼게요. 행정행위의 하자. 자, 이거 살펴보고 가도록 하죠. 행정행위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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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자, 행정행위입니다. 자, 그러면 행정행위는 기본적으로요, 법률유보 꼭 지켜야 되는 거, 법률유보. 그런 다음에 행정행위는 권리 의무의 변동을 일으키는 실체적 개념, 권리 의무의 변동을 일으키는 변동과 관련된 실체적 개념으로서 학문적, 실체적, 경험적 개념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변동을 일으켜야 되고요. 처분보다는 좁은 개념, 처분 등보다는 조금 좁은 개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행정행위는 기본적으로 갖춰야 돼요. 법률을 보니까 법률 유보를 구비해야 된다. 행정에는 일단은 행정청의 결정입니다. 행위라고 해서 행정청의 행위죠. 그러면서 주체, 내용, 절차, 형식 이거 구비하셔야 되고, 또 외부에 표시돼야 되는데 이 표시가 어떻게 돼야 돼요? 상대방의 도달까지 해야, 도달해야 효력이 발생한다 해서 효력요건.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성립요건. 성립요건 중에서도 표시는 외부적 성립요건 이렇게 얘기하고, 이건 대내적 성립요건 이렇게도 표현을 하죠. 대외적 성립요건. 그다음에 행정청의 행위, 이런 요건을 구비하셔야 돼요. 그 중에 나오죠. 이제 그 중에 이렇게 얘기하죠. 주체하고 내용 여기서 빼먹었어. 흠결이 있다 또는 하자가 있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이럴 때는 뭐란다? 무효 사유로 가는 게 일반적이고, 특히 요 절차나 형식의 하자가 있어. 그러면 대부분 취소 사유에, 자, 이렇게 취소 사유. 그래서 하자나 흠이 있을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고 나서 이제 일반적으로 표시가 안 돼 있다. 그러면 이것도 무효로 가시고요. 당연히 도달이 안 됐다. 무효로 가는 게 일반적이다. 그러면서 좀 암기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어차피 행정행위에만 하자가, 행정행위에만 무효 사유에 해당되는 하자가, 하자, 무효 사유에 하자가 있고, 또 취소 사유에 해당되는 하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취소 사유 하자가 있을 때만 치유라는 예외가 있는 거고요. 원래는 취소 사유 하자는 제거하는 게 원칙이죠. 하지만 무효 사유의 하자도 예외적으로 뭘 인정할 수 있다? 전환이라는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전환은 요건을 좀 많이 암기하셔야 되고, 치유는요, 보완이라는, 자, 한마디로 요건을, 흠을 보완해야죠. 하자를 보완해야죠. 하지만 여기는 생각의 전환이잖아요. 별도의 행위가 필요 없다는 거. 여기는 적극적으로 흠이나 하자에 대한 보완이라는 청행이든 사인의 어쨌든 후속 절차 진행을 하자를 알면서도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요런 행정의 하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무효 취소에 해당되는 사유는 많이 암기하셔야 돼요. 특히 취소 사유에서 이런 거 있죠. 자, 절차상의 하자인데도 불구하고 무효로 가는 건 엄청 많이 시험 문제 나옵니다. 환경영향평가 대상인데 환경영향평가 절차를 전혀 안 했다. 무효. 하지만 환경영향평가 절차를 하긴 했는데 불충분하다. 취소 사유. 과세전 적부심사 이거 안 하면 무효 사유. 이런 것들은 따로 암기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갖고 좀 정리를 조금 조금씩 하시면서 문제를 푸신다면 오, 좋죠. 또 치유는 또 언제까지? 쟁송 제기 전까지. 또 쟁송이 아니라 또 어떻게 보면 불복 이런 절차, 이의신청, 행정심판, 행정소송 제기 전까지. 또 이걸 판례가 상당한 기간 내라고 하죠. 불복 여부, 불복 신청이거나 상당한 기간 내라고 하면 그래요. 치유를 할 수 있지만 그걸 넘어서면 치유가 안 돼요. 자, 그래서 행정의 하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으세요 라고 합니다. 좀 자세히 보면서 쭉쭉쭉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따라가도록 할게요. 자, 수익적 행정처분의 취소의 제한에 관한 법률은 처분청이 수익적 행정처분의 직권으로 취소하는 경우에 적용되는 법률 뿐 쟁송 취소에 관한 경우에는 적용. 여러분, 쟁송 취소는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대표적으로 얘기합니다. 소송 절차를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자, 수익적 행정의 취소 제한에 관한 문제는 쉽게 얘기해서 수익이니까 신뢰 보호가 있기 때문에 보호 차원에서 그러니까 뭐 해야 돼요? 비교, 교량 같은 거는 반드시 하세요. 거치세요. 이게 제한이에요. 해야 한다. 그런 제한. 비교 교량을 해야만 직권 취소. 그러니까 직권 취소는 수익적 행정에는 직권 취소에서 일반적으로 장래요. 만약에 상대방의 신뢰 보호가 없다면 그러면 소급효를 줘도 된다라는 취소의 제한에 관한 법리는 이거는 쟁송 취소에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직권 취소에서. 두 번째, 구학교보건법상 학교 정화구역 안에 내에서 금지행위 시설 해제. 이걸 또 학교 환경위생정화구역이지 환경영향평가 절차가 아니에요. 이건 학업의 환경, 자, 학습의 환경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에 관한 행정처분을 함에 있어서 학교 환경위생정화위원회 심의 절차를 누락했다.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는 행정처분을 위법하게 하는 취소 사유가 된다. 맞아요. 그러니까 환경영향평가 절차는 안 했다. 그러면 전혀 안 했다. 무효인데 환경영향평가하고 학교 환경위생정화구역, 교통영향평가는 다른 말이에요. 3번 행정청이 청문서 도달기간을 어겨. 청문서 뭐예요? 사전 절차잖아요. 절차, 절차, 절차. 어겼다면 그러면 하자가 있다면, 흠이 있다면 당사자가 이에 대해서 이거는 취소사유에 준하는 하자죠. 따라서 이에 대해서 이의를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청문일에 출석, 충분히 방어의 기회를 가졌다면 그러면 이거 치유됐다라는 아주 유명한 판례죠. 치유되는 것은 아니다. 3번이 틀렸네요. 그냥 고전적 문제였어요. 4번 토지 등급 결정 내용 개별 통지가 있었다고 볼 수 없어. 토지 등급 결정이 무효라면 한 번 무효는 계속 무효예요. 토지 소유자가 그 결정 이전에 이후에 토지 등급 결정 내용을 알았다 하더라도 개별 통지의 하자가 치유되는 건 아니다. 무효라면 치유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치유는 취소사유, 치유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문제 어렵지 않았죠? 간단하죠? 뭐 금방 해결할 수 있죠? 오히려 깊은 논리가 있는 건 아니니까요. 조금만 노력하셔서 정리하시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내일도 매일매일 행정법 오실 거죠?